김학성 교수님은 독일에서 반나치법을 만들었듯이 지금 주사파 척결에 대한 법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십시다. 조금 전에 그 목사님과 김국선 국장께서 북한에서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을 얘기했고, 이번에는 남쪽에서 실제로 주사파를 교육하고 이렇게 했던 우리 이동호 국민혁명당 사무총장을 모셔서 남한 내에 실제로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들어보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합니다.
PD 좀 띄워주시죠. 예, 국민혁명당 사무총장 이동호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받은 주제는 아까 그 목사님하고 김국성 씨가 북한의 혁명 공작 어떻게 했냐고 실제로 남한에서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어떻게 당했는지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우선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좀 그 앞에 여러 가지 이야기 있습니다. 지금 우파운동을 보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우선 제가 오랜만에 김국성 씨한테 단결의 중심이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참 주사파 시절에 많이 듣던 소리거든요. 수령이 우리의 단결의 중심이다. 모든 운동에는 의식적 운동입니다. 아시지만 사람의 생각은 전부 다 다릅니다. 이 다른 사람을 가지고 모아서 가고자 한다면 꼭 단결의 중심이 필요합니다. 수령이 아니라요. 그래서 모든 운동에는 그 중심과 더불어서 함께 단결해야 운동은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꼭 제가 보기에는 지금 대한민국 우파운동은 4분 5일이 아니라 100분 100분열이 되어 있습니다. 서로 자기가 옳다는 걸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는 절대로 효과적 운동 못합니다. 그러나 좌파는 보십시오. 혁명 전략이 있고 전술이 있고 북한의 지도부가 있고 남한의 지하 지도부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북한의 혁명 공작이 단순히 그냥 눈에 보이는 사람들로 되는 줄 아십니까? 천만의 만만의 말씀입니다. 전광훈 목사님 이걸 콩떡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천만의 콩떡입니다. 모든 예를 들면 지금 전대협 정치인들이 있습니다. 그 안에 또 핵심들이 다 있습니다. 지하에 숨어서요. 그것을 저희 용어로는 VO라고 합니다. Vanguard Organization, 당입니다. 당. 그리고 이석기처럼 당원이면서 또 RO, 혁명 조직을 이끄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리고 모든 대중 조직에는 Mass Organization, RMO, 혁명적 대중 조직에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 양경수 민주노총 위원장 있지 않습니까? 그 친구 민주노동자 전국회의라는 RMO 지도자 출신입니다. 그 사람들이 다 지하에 있어서 그럼 어떻게 하느냐? 북한의 혁명 전략이 있고 그 전술이 지침이 내려옵니다. 지침이 내려오면 당원들이 그것을 받아서 RO에게, RO가 다시 RMO에게, 그러면서 운동을 벌이는 겁니다. 이런 조직을 상대하는데 우리는 전부 사실 제가 말씀드리면 전략전술 아무것도 몰라요. 근데 내 생각하고 틀리면 전부 다 욕하고 다녀요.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저 북한을 이깁니까? 저는 여기서 출발해야 됩니다. 한 명을 중심으로, 그리고 광화문에서는 전광훈 목사 중심으로 이미 2019년도에 결판이 났습니다. 그러면은 부족하지만 그분을 도와서 1차의 목표를 달성해야 됩니다. 고귀한 뜻이 있다면 여러분의 그 의견을 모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사람들이 하나로 모아가야 그 힘을 가지고 사람들이 모이고 거기에 더 쌓이죠. 내 생각, 조그만 생각, 사실은 전문가도 아니면서 정세도 모르면서 내 생각 하나만 다르면 전부 욕하는 이 태세 고치지 않으면 적어도 이 정복들 우리가 못 이긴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이야기하기 전에 제가 좀 PPT 좀 올렸나요? 안 올라요? 예. 그러면 뭐 그냥 제가 하겠습니다. 북한의 대남 혁명 전략은 제가 몇 평생 하던 얘기 원래 PPT가 있으면 좀 좋을 텐데 여러분이 혁명 전략을 아셔야 됩니다. 혁명 전략은 민족 해방 민주주의 혁명론입니다. 1991년도에 정식화된 겁니다. 주사파들은 이 혁명론을 외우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외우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아시는 사람들, 알만한 주사파 정재협 출신들 다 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이 중요한지 압니다. 그 혁명의 3대 투쟁 과제가 있습니다. 민족해방, 다시 말하면 자주입니다. 반미로, 반미 투쟁하라. 두 번째, 반파쇼, 보수주의를 투쟁하라. 세 번째가 뭐냐면 조국 통일, 연방제로 가자. 이 세 가지가 3대 투쟁 지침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핵심이 있습니다. 모든 투쟁은 반미 투쟁으로 다 집결시켜라. 모든 투쟁은. 그래서 87년도 여러분 제가 만든 구호가 있습니다. 군부독재 지원하는, 당시 87년도 여러분 명동성당 투쟁 아시죠? 전대협이 끌고 나왔습니다. 그때 여러분 구호를 보세요. 군부독재 지원하는 미국 놈들 몰아내자 했습니다. 반미 투쟁으로 집결했잖아요. 호헌 철폐 독재 타도하지만 그들의 구호에는 군부독재를 지원하는 전두환 정부를 말합니다. 미국 놈들을 몰아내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여러분 보세요. 광주 사태의 배후가 미국이라고 주장하잖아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미국을 몰아내지 않는 한 남한혁명은 완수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집요하게 30년, 40년을 움직입니다.
이것이 북한의 혁명 전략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젊은이들은, 그리고 우리의 지금 심지어는 육군 사관학교 출신들까지도 미국에 대해서 뭔가 반대하는 것이 지성인 양 사고하는 풍조가 생겼단 말입니다. 이게 혁명 전략의 결과입니다. 자주민주통일. 이거요, 지금 이인영이 입에 달고 다니는 소리입니다. 이거 이인영 지 머리에서 나온 거 아닙니다. 북한의 80년대에 만들어진 민족해방 인민민주주의 혁명론 NLPDR이라고 합니다. 거기서 나온 거예요. 그 전까지 자주민주통일이라는 말이 없었어요. 주사파가 이걸 갖고 오기 전, 방송에서 배워 갖고 오기 전에. 그러면 이 혁명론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지금 북한의 혁명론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혁명론에는 그 시기 구분이요. 전략적 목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략적 목표를 가기 위한 보조 전치 목표, 전술적 목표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구체됩니다. 전술적 목표가 뭐냐면 민주연립정부입니다. 여러분, 문재인 정부 성격 어떻게 보셨습니까? 민주연립정부라고 봐야 됩니다. 그게 혁명 직전, 그래서 혁명을 끝까지 이끄는 바로 직전 정부 형태를 말합니다. 여러분, 문재인 정부 어떻게 구성되어 있습니까? 정치권에 들어간 전대협 정치인들하고요. 그 다음에 노동운동이나 그 다음에 언론 노조에 갖고 있는 민주노총 있죠. 그 다음에 실제로 정책과 내용과 기획하는 시민사회의 참여연대 같은 게 있었습니다. 이 3자 연립구도 아닙니까? 이게 민주연립구도, 민주연립정부라는 말입니다. 이거 만약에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우리가 졌더라면 그 다음 단계는 바로 갈 뻔했습니다. 어디로요? 공산혁명정부. 고려 연방제. 연방제는 여러분이 생각하면 전부 연방제라는 게 그냥 뭡니까? 그냥 자유민주주의 우리 대한민국과 북한의 연방 천만의 만만의 말씀입니다. 그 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연방은요, 공산주의 주사파의 지령을 받는 정부와 연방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연방은 이미 혁명을 완수하고 연방한다는 겁니다. 우리 민주주의 체제 아니에요. 이거 모르고 지금 연방인 게 남북이 어울려 살면 되지 않냐? 천만에 만만의 공격이에요. 그래서 지금 자주민주통일 그 길로 가고 있는데요. 그러면은 보조 전체 목표가 아까 민주연립정부에서 뭘 했냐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파쇼 체제 해체입니다. 파쇼 체제라는 것은 공산당 용어인데요. 첫 번째는 정치와 경제체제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파쇼 체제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정치는 누굽니까? 보수 정치인들 말합니다.
그 다음에 경제는요, 재벌이나 이런 것들을 말해요. 이걸 북한은 파쇼체계 해체라고 합니다. 문재인 정부 때 뭐 했습니까? 5년 내내 적폐청산했잖아요. 적폐청산에서 감옥 들어간 사람이 누굽니까? 첫 번째 재벌들 다 감옥 보냈잖아요. 이게 파쇼체계 청산에 나와 있는 거예요. 두 번째 뭐 했습니까? 대통령 2명하고 국정원장 3명 다 감옥 보내고, 그 다음에 150명 관료들 다 감옥 보냈죠. 이게 뭡니까? 보수 정치 세력 청산입니다. 이게 민주연립정부의 기능에 나와 있어요. 그 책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거 지금 문재인 정부 했던 겁니다. 여러분, 적폐청산이라고 해가지고 전부 재벌하고 그 다음에 누굽니까? 관료들 다 감옥 보냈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사회정치 생활의 민주화라고 하는데 이건 뭐냐면 혁명의 사회정치적 분위기를 만드는 겁니다. 국가보안법 무력화시키고요. 또 그 다음에 국가보안법을 가지고 북한의 간첩 조직을 감시하는 단체가 있잖아요. 그게 뭡니까? 그게 국가정보원, 그 다음에 군에 있는 보안사령부 아닙니까? 이거 지금 문재인 정부 해체됐잖아요. 이게 지금 혁명론에 나와 있는 얘기입니다. 그게 지금 문재인 정부의 시시각각 그대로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최종만 남겨놓고 지금 혁명의 전 단계에서 하나님께서 그리고 전광훈 목사를 통해서 2019년도에 저는 지금 생각하면 끔찍합니다. 만약에 전과 사범 이재명이 아니고요, 조국이 자신의 그 정체를 숨긴 채 이번에 대통령 후보로 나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조국은 부산 출신에다가요, 서울 법대 나오고 얼굴 잘생겼습니다. 여자 그 얼굴 보면 좋아할 만한 얼굴형입니다. 그 다음에 또 목소리도 좋아요. 말도 잘합니다. 만약에요, 그리고 전과도 없어요. 만약에 우리가 광화문 혁명을 통해서 조국을 망가뜨리지 않았더라면, 이번에 조국이 후보로 나왔더라면 영남 갈라졌을 거고요. 부산하고 대구하고 영남하고요. 그 다음에 어때요? 20, 30대뿐만 아니라 나머지 60대도 일부러 흔들어갔을 겁니다. 지는 건 우리였을 거예요. 전광 목사님들어 한 게 뭐인가요? 여보세요. 저들은 50년, 100년 정권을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그때 대한민국에서 아무도 저항하지 않았습니다. 국민이 저 국회의원들 뭐하고 있었어요? 고개 숙이고 전부 눈 질끈 감고 있었어요. 그때 광화문에 나가서 과감하게 외쳤고 우리 국민들을 동원해서 전국을 돌면서 문재인 정부 탄핵의 7가지 사유를 이야기하면서 국민을 깨우쳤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리고 결국 저들의 가장 유력한 대권 주자인 조국을 낙마시켰잖아요. 이 대통령은 우리 광화문과 전광훈 목사가 만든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복전에 몇 가지 좀 이야기해드려요. 전복전이란 전쟁하지 않고 권력을 뒤집는 걸 말합니다. 전쟁하지 않고요. 자유민주주의는 이승만 대통령이 48년 8월 15일에 이 새로 쓰는 정치는 민주공화국은 개인의 근본적인 자유를 보장할 것이라고 공포했습니다. 개인의 근본적인 자유 속에는요, 생각의 자유, 행동의 자유 다 포함됩니다. 재산의 권리도 포함되고. 그런데 전복주의자들은 특히 공산혁명 세력은 이것을 이용합니다. 그거를 공산당 용어로는 합법투쟁 전술이라고 합니다. 법에서 허용된 그 안에서 그것을 가지고 전복투쟁을 벌이는 거죠. 그래서 그 전복전에 당한 게 우리 74년도 베트남이 있습니다. 베트남 여러분 보세요. 베트콩한테 당했습니다. 월맹 공산당한테 당한 게 아니고요. 무기, 정보 다 빼돌렸습니다. 나중에 공산화 되고 난 다음에 거기에 가장 강력한 후보였던 그 지사도, 그러니까 그 도지사도, 거기도 간첩이었고요. 독일에도 마찬가지지만 베트남도 수만 명이 간첩이었어요. 그리고 그 간첩들에게 누가 나섰습니까? 신부, 목사님, 특히 승민들이 나서가지고요. 베트남 완전 무력화시키고 난 다음에 무기 빼돌리고 정보 빼돌리고. 그래서 베트남 대통령 무너질 때 그 탱크는요, 빼돌린 탱크입니다. 그렇게 무너졌습니다. 그게 전복전입니다. 전복전은 그렇게 위험합니다. 그래서 아까 김국성 씨 이야기했지만 계속 간첩을 보내고 지지자를 포함한 이유는 뭡니까? 전복전 내부에서 벌여야 그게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전쟁과 전쟁이 벌어지면 우리는 동맹도 있잖아요. 그러나 만약에 내부에서 무너뜨리면 우리는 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게 전복전이에요. 여러분, 맨 처음에 미선이 효순 사건 보셨죠? 전복전 하려면 핵심 세력이 먼저 형성됩니다. 그게 주사파들이죠. 그 다음에 핵심 세력이 어디로 들어갑니까? 사회 각기각층에 들어갑니다. 법조계에 들어가고요. 언론계에 들어가고요. 각기각층 시민단체 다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교사에도 들어가요. 종교도. 그 다음에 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계기를 이용해서 대중투쟁을 유발합니다. 대중투쟁 어떻게 유발됐습니까? 미선이 효순이 사건 보세요. 교통사고입니다. 그런데 여중생의 그 참혹한 시신, 그 사진을 광화문 가지고 끌고 왔습니다. 그리고 국민을 선동했어요. 미선이 효순이 살해한 미국 놈들 몰아내자고.
여중생들이 울면서 나왔습니다. 1년 내내요. 그 광화문 광장이 시끄럽습니다. 그해 이회창 졌습니다. 대통령 선거 졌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어땠습니까? 이명박 정권 들어서니까 노무현 정부 때 쇠고기 협상 다 끝낸 거예요. 그걸 들고 나와서 거짓으로 어떻게 했습니까? 그 소고기 먹으면 뇌가 구멍이, 뇌 송송 구멍 타 산다고 거짓 선동했습니다. 그래서 젊은 아이들이, 어린아이들이 뭐라고 나왔습니까? 나 죽기 싫어요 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기들 엄마들, 그 엄마들 다 운동권들입니다. 대학에서 공부한 애들이에요. 그냥 엄마들 아니에요. 걔들이 유모차 끌고 나왔어요. 거기에 선동당해가지고 이명박 정권 1년 내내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그 다음에 세월호 사건 터졌습니다. 세월호 때 어떻게 했습니까? 그때 얘들이 딱 바로, 그러니까 지금 주사파가 침투된 그 기획하는 애들이 뭐로 만들었습니까? 박근혜 7시간 동안 뭐 했냐고 했어요. 거기에 국민들 연애했다고 하기도 하고, 또 뭐 화장한다고 그 애들 죽어가는데 화장한다고 시간 끌었다 하기도 하고요. 무단 구했다고. 그래서 완전히 박근혜 망가졌어요. 이게 그냥 망가진 건 줄 아십니까? 전복전에 당한 겁니다. 전복전에. 우리는 당해놓고도 왜 당한지도 몰라요. 그 다음에 그리고 결국은 최순실 사건 터지면서 망했습니다. 거기에 그때 문재인 발언 보세요. 이 탄핵에 동조하지 않으면 불태우겠다고 했습니다. 거기에 겁먹은 야당도 겁먹었고 또 헌법재판소가 재판관들이 다 겁먹어서 8명 전원일치 판결 뭐 한 줄 아십니까? 한 명이라도 반대하면 책임 돌아갈까봐 서로 하나로 끈을 묶고 그러면 나 무서워요 하고 하는 소리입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은 정권을 뺏겼습니다.